으쌰!
어? 야야, 신영아, 너 네 몸을 봐. 너 장타를 낼 수밖에 없는 신체 조건이야. 너 왜 이래?
뭐라고? 장타를 낼 수밖에 없는 신체 조건이라니 그게 뭐가?
아, 봐봐. 어? 일단 다리통이 튼튼한 나무 기둥 같잖아, 그지? 어? 바람에 휩쓸리지 않는 그 덩치, 그런 몸을 가지고 장타를 못 내냐? 너 이해가 안 된다, 너 그거.
참내 기가 막혀서. 장타가 안 나는 건 내가 골프를 배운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거지!
그래, 그래. 넌 힘이 보장됐으니까 스윙 리듬이나 스윙 스피드, 힙 턴 이런 거 연습하면 금방 장타 난다니까 너는.
근데 장타가 보장된 몸매라는 게 욕인지 칭찬인지 모르겠대.
<laughs> 야, 너 물론 칭찬이지 그거. <laughs> 야, 너 좀만 연습하면은 전설의 장타자 왓슨보다도 멀리 나가, 너 그거.
그래? 그러면 지금부터 열심히 연습해야겠구만.
<laughs> 야, 나도 팔굽혀펴기 하루에 한 100번씩 해가지고 하체 훈련하고 이래가지고 너같이 돌기둥 같은 다리를 만들어야겠다. 그래도 신영이 네가 내는 장타를 내가 못 따라잡으면은 야, 이거 날개 달린 볼이라도 하나 개발해야겠는데 이거.
<clears throat> 기다리라. 내가 날개가 달린 볼도 못 쫓아오는 기적의 장타를 보여줄게.